오늘잠언 묵상 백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본문에서 말하는 사자는 심부름꾼, 즉 보냄을 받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보냄을 받은 사자는 혼자 존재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를 보낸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냄을 받은 사자에게는 자신의 뜻과 마음보다는 보낸 사람의 뜻이 중요합니다. 보냄을 받은 사람이 취해야 될 태도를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하늘 아버지의 보냄을 받고 이 땅에 내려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보냄을 받은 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계셨고 모든 순간 보내신 분의 뜻과 그 마음에 집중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모든 순간 당신을 보내신 아버지의 뜻과 그 뜻을 이루는 것에 집중하셨습니다. 스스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고 함께 계시는 아버지를 인식하며 아버지께서 기뻐하신 일을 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루시려고 했던 그 보내신 분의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여기 주님께서 인식하신 보내신 분의 뜻이 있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주님의 모든 관심은 아버지께서 주신 이 뜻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의 모든 말과 행동 그리고 삶의 방향은 온통 이 뜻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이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의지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무자비한 고통과 죽음까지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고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뜻대로 부활하신 주님은 이제 당신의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제자들은 이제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진 사도가 되어 세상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들도 보내신 주님의 마음과 뜻에 집중하며 온 삶을 보내신 분을 기쁘시게 하는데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들도 보내신 주님의 마음과 뜻에 집중하며 자신의 온 삶을 보내신 분을 기쁘시게 하는데 사용합니다.
보냄을 받은 사도들의 이야기가 기록된 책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속의 사도들은 원래 자기만 알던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욕심은 많으면서도 겁도 많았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도 예수님의 마음과 뜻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자신의 형편과 자신의 뜻을 이루는 데만 관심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의 이야기를 나누실 그때에도 누가 크냐에만 관심이 있었던 어쩌면 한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그들이 변했습니다. 보내신 분의 마음에 집중하며 그분의 뜻을 이루는데 온 삶을 쏟아부었습니다. 어떻게 같은 사람이 이토록 변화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주님께서 그들에게 부어주신 성령 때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제자들은 주님의 약속을 믿고 성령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오순절 다락방에서 기다리던 그 성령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과 함께 보냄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자신의 어떠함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자신의 잘한 것도 또 못한 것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았습니다. 자기 욕심을 채우고 자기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보내신 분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기쁘게 하기 위해 살았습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에 보내신 분의 명예가 있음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 나라의 사역자의 품위에 걸맞게 거룩하고 당당하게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실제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늘 아버지로부터 이 땅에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우리는 우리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과 그 뜻의 성취를 위해 이 땅에 존재합니다. 만약 우리가 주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을 환영하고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말씀에 집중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선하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을 지금 그곳에 보내신 주님의 뜻입니까? 아니면 자기 자신의 뜻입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자 하십니까? 아니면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고자 하십니까? 오늘도 성령 안에 거하며 우리 주님의 뜻을 이루는 데 집중하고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